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날씨가 조금 풀리긴 하지만 아직도 눈이 오고 간밤에 눈이 오고 또 쌀쌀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부디 건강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이 목요일 아침 특별 새벽기도 시간에도 임하시기를, 은혜로 건강으로 역사하시기를 우리가 바라면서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우리의 오늘의 삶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출퇴근하는 모든 행로에 하나님께서 평안함을 주옵시고 생업의 현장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형통하심과 돌보심을 주께서 베푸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의 말씀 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어제는 우리가 사십오 장 말씀을 봤는데요. 오늘은 성경 읽기표 중에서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두 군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에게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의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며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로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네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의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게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은 우린 다시 일어납니다 라는 제목의 묵상을 잠시 하고자 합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금쪽 같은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야곱이 듣습니다. 그것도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정말 꿈 같지 않은 소식. 우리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정말 꿈에나 들을 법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자기를 모시러 온 수레를 보면서 처음에는 믿지 못하다가 그 수레를 보고 난 후에 야곱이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기운이 소생한지라 라고 사십오 장 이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자신이 죽기 전에 그 꿈에 그리던 아들을 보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게 됩니다. 이것이 사십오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모든 소유를 정리하고 그것을 챙겨서 브엘세바로 갑니다. 이 브엘세바는 아버지 이삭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그 인생의 우여곡절 끝에 살게 됐던 곳이죠. 그래서 그 아버지 이삭이 섬겼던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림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사십육 장 일 절의 말씀이죠. 그 후에 그 제사를 드리는 그 밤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는 하나님인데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래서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내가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요셉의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즉 장사를 지내게 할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인생 최대의 더 바랄 것 없는 약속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아들을 잃어버리고 기근으로 인해 지친 몸과 마음에 새로운 희망을 얻게 됩니다.
모든 가나안 살림살이를 정리하고 온 가족이 요셉이 보내준 그 황제의 수레를 타고 참으로 묘한 감정으로 그리고 그리워하는 아들을 보겠다고 하는 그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애굽으로 오게 됩니다. 이것이 사십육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이죠. 급기야 가장 비옥한 땅 고센으로 인도된 야곱은 그곳에서 꿈인지 생신지 알지 못할 정도로 감격스러운 요셉과의 극적인 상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앞장에서 봤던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구 절의 내용이죠. 그 내용은 참으로 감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목을 끌어안고 입맞추면서 오랫동안 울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동에 찼고 그리고 그 감정이 북받쳤는지 요셉을 붙들고 지금까지 살아있는 내 모습을 보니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라면서 사십육 장 삼십 절에 그 기쁨을 감추지 않습니다. 야곱은. 그리고 요셉은 아버지와 형들을 바로에게 인사를 시키게 됩니다. 고센 땅을 요청해서 바로로부터 허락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봤던 본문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이죠. 아들 요셉에게 바로를 소개받은 야곱은 바로를 축복을 합니다. 그의 바로의 만남의 시작을 축복으로 시작해서 그와 헤어지는 잠시 동안의 만남의 마무리도 축복으로 어, 어, 맺게 됩니다. 욕심 많았던 야곱, 그러한 인생의 우여곡절을 겪은 야곱이 이제는 세계 최강국의 왕에게 축복을 하는 그런 참으로 보기 드문 유목민을 천시했던 그런 애굽의, 그것도 최고의 권력자를 향해 보잘것없는 목동 출신의 야곱이 축복을 하는 장면은 참으로 이채롭지 않을 수 없는 장면인 것입니다. 비록 양식이 없어서 애굽의 신세를 지기 위해서 야곱이 애굽 땅에 왔지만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 자신이 왜 이 땅에 존재해야 되는가에 대한 목적, 즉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신 축복을 베푸는 그 권세와 사명을 하나님 백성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그가 알기 때문에 그 일을 제대로 수행하게 된 것이죠.
백칠십오 세를 산 할아버지 아브라함보다, 그리고 백팔십 세를 살았던 아버지 이삭보다는 못하지만 그는 백삼십 년의 세월을 살면서 험악한 나그네의 세월을 살았다고 바로에게 고백하면서 자신이 살아온 지난 날에 대한 소회를 이 짤막한 표현을 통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것이 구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 성도인 우리는 부와 권력을 그리고 권세를 가진 그 어떤 사람일지라도 축복할 수 있는 그 부와 권세와 권력보다 더 센, 더 월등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야곱은 적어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하는 사실들에 대해서 자긍심과 그리고 자존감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야곱이 애굽에서 온 후에 애굽 사람들의 기근은 야곱이 말한 대로 아직 이 년 동안 기근이 시작이 됐고 앞으로 오 년 동안 더 기근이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센 땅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 야곱의 식구들은 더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다고 이십칠 절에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 읽은 말씀 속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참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의 백성들을 어려움에 끝까지 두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서 당신 백성들의 어려움과 그 고통을 하나님 외면하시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시는 중요한 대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극심한 기근 속에서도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 그리고 야곱 자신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결과임을 야곱도 확인하게 되게 되는 것이죠. 이후로 야곱은 애굽에서 십칠 년을 더 살면서 백사십칠 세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셉에게 애굽이 아닌 조상들의 묘지가 있는 가나안 땅에 자신을 매장해 달라고, 특별히 사랑하는 라헬이 있는 막벨라 굴에 자기를 장사시켜 달라고 요청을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합니다. 요셉이 기꺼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을 하겠다고 하고 야곱은 그 맹세를 듣고 침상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삼십일 절의 말씀이죠. 이 경배는 하나님께서 그의 표현대로 험악한 나그네 세월을 생애를 살아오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야곱 자신의 마지막 믿음의 표현, 오히려 그의 인생의 마지막 믿음의 완성을 이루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진정한 믿음의 완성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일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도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경배, 예배로 표현해야 되지만 우리의 생애를 마지막 마무리 짓는 그 시점까지도 야곱처럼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완성을 경배로 표현해야 되는 것이 분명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이 담긴 이 늙은 족장의 하나님을 향한 마지막 예배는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묵상을 하게 하는 대목이겠습니다. 야곱의 인생 말년에 일어난 이러한 일련의 모든 내용들을 보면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삶을 구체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섬세하게 인도하신다. 하나님 섬세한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야곱을 그렇게 험악한 세월을 살게 하셨지만 남은 여생을 하나님은 십칠 년 동안을 더 살게 하시면서 비록 애굽의 땅이지만 이 세상의 땅이지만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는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인생을 마지막까지 섬세하게 이끌어 가시는가를 보게 하시고 그 야곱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섬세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묵상하게 하는 중요한 본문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희망 없이 살고 있었던 야곱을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일구로 인해서 우리가 희망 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야곱처럼 다시 일어나게 하실 때가 오게 하실 것이다. 그 확신을, 그 믿음을, 그 때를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 분명한 교훈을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순간적인 위로가 아니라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약속하신 축복의 약속이 자신 야곱을 통해서 지금 험난하고 고난하고 고단, 고난, 고단하고 정말 고난에 마음 아픈 험악한 세월을 살았지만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도 묵묵하게 하나님은 그 섬세하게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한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그 일을 묵묵히 성취해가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서 우리 삶 속에서, 야곱의 삶 속에서 깨닫게 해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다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환경과 구조 때문에 우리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정책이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 일어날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복잡한 사회 구조 때문에 우리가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해서 우리는 일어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백성에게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 하시는 이 약속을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떤 곤경과 어려움에 처한 백성들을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일어나게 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힘들고 지쳐있는 우리에게 다시금 야곱에게처럼 들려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성도 각 사람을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도록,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를 그렇게 다시 일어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포기하다시피 했던 그 야곱에게 하나님은 아들 요셉을 만나고 노후를 편안하게 살게 할 수 있도록 기름진 고센 땅을 허락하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보여주셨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 코로나의 고통일 때를 지나면 그렇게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이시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은 더 기가 막힌 말씀이지 않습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마무리 짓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다시 오리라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비록 지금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도 세상에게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만끽하시는 하루가 복된 은혜의 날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야곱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